뭐가 되나요? 쉣, 이거 뭐야? 이 대가리 없는 생물체는 뭐죠? 이 영상은 찍을 당시의 시간이 새벽이었기 때문에 텐션이 많이 떨어져 있다는 점에 대해서 정말 송구하게 생각하옵니다. 재밌게 봐주십시오. 사랑합니다. 구독. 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고고라고 합니다. 딱. 딱. 아, 좋아요. 자, 여러분들 오늘도 제가 재밌는 모드를 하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이름은 바로 Darwin Mod. Darwin Mod라고 여러분들 진화론 같은 모드인데 버전은 1.6.4예요. 1.6.4 좀 낮죠, 버전이. 여러분들 버전이 좀 낮지 않습니까? 요즘 누가 1.6.4 씁니까? 하지만 그럴 가치가 일단 한번 해볼 만한 그런 모드인 것 같아요. 일단 여기 뭔가 심상치 않은 몹들이 가득하죠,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지금 야생에 스폰되는 몹들이 다 정상이 아니에요. 약간 좀 이상합니다. 뭐 이런 애들도 있고. 잠깐만, 소리가 안 들리냐. 아무튼 여러분들 1.6.4가 좀 이상한 게 한글로 바꿔도 <clears throat> 한글이 안 되고 좀 그래요. 예, 소리도 이거 안 나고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자, 여러분들이 직접 하실 때는 뭐 오류가 안 날 수도 있겠지만 제가 해봤을 때는 오류가 이렇게 났다는 거 명심하시고요. 일단은 다윈 모드를 추가하시면은 따로 뭐 게임 모드 채널은 없고 이렇게 스폰알이 생깁니다. 이게 바로 이제 이상하네요. 예, 이게 다 돼지인데 일단 여기에 이제 자연으로 스폰되는 몹들이나 아니면 제가 이렇게 꺼내서 교배를 할 수 있는 몹들은 밀로 교배를 할 수 있습니다. 밀로, 여러분들 밀이에요. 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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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 자, 밀로 이렇게 교배를 할 수 있는데요. 이 친구들은 다 밀을 좋아합니다. 이 친구들은 다 밀을 좋아해요. 일단 토끼같이 생긴 이 피카츄와 소를 한번 짝짝꿍 시켜볼게요. 자, 이렇게 짝짝꿍 시키면은 진화가 돼서 이렇게 <laughs> 이게 뭐야 이거? 이 계란말입니까? 아니, 등딱지만 나오면 어떡해? 자, 그러면은 이 계란말이와 돼지를 한번 해볼까요? 되나? 왜 안 되는데? 뭐야, 안 되니? 안 됐을까? 돼지랑 그러면은 소? 왜 안 조지냐 이게? 아니, 왜 안 조져? 잠깐만, 잠깐만, 얘는 좀 골라야 될 것 같은데? 계란 너 하나 먹고 소, 돼지가 하나 먹어. 돼지랑 피카츄. 아, 야, 잠깐만. 이 지우개들끼리 한번 교배를 한번 시켜볼게요. 져달라고 하는 건가? 왜 이래?
아, 얘가 지금 아기 상태구나. 귀엽다. 이거 뭔가 돼지랑 토끼랑 섞어서 이렇게 자라나니까 이렇게 곰돌이 형태가 완성이 됐네요. 아, <clears throat> 아직 진화를 안 해서 교배가 안 됐던 거군요. 자, 그러면은 이 곰 친구랑 돼지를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가 낳은 아들은 교배가 안 되는 건가? 뭐야 이거 징그러워. 아니, 님들 이거 약간 좀 모드가 정상이 아닌데요? <laughs> 물론 나도 정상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드를 하고 있죠, 님들아. 예! 예, 좋아요. 자, 그러면은 자연에서 스폰되는 아이들을 한번 교배를 시켜보겠습니다. 여기 꼬부기 같은 애가 있는데 두꺼비 같아요. 다들 밀에 환장을 합니다. 이거 진짜 이거 NPC 마을 하나 생기면 다 난리 나겠는데? 자, 그러면은 이 밀에 환장하는 친구들한테 뭐랑 뭐를 섞어보지? 이건 뭐야? 얘네 둘이 설마? <gasps> 뭐야? What the fuck? <laughs> 그럼 얘네 둘이는? 징그러워. 아, 이거 뭔가 곰팡이 핀 지우개 같아. 쇼발. 아, 물론 유튜브 우개 채널도 여러분들 재밌으니까 구독해주세요. 예, 뭐 그렇다고요. 예. 자, 그러면은 잠깐만, 이 친구들이 이제 커야 되거든. 이 친구들이 좀 클 때까지 기다려볼까요? 크세요. 이거 뭐 잠깐만, 이 뼈가루 같은 건 안 쓰이나? 얘들이 뭐 어떻게 자라는지 궁금하단 말이지. <clears throat> 일단 뭘 교배했든 일단 첫 생김새는 이렇게 네모나게 지우개 모양으로 생성이 된다는 거. 뭐야 이거 뭐야. 약간 거북인데? 자, 이렇게 여러분들 이 서로서로 교배를 다른 종들끼리 혼종을 해가지고 여러가지 혼종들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서 점점 진화를 하겠죠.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뭐야 쟤 잘한 건가? 아까 근데 뭐랄까 이거 님들아, 누가 뭐가 뭔지 그리고 뭐가 어떻게 자라서 뭐가 됐는지 난 지금 눈에 분간이 안 갔네. 어떡하냐? 조졌네. <laughs> 자, 그러면 거북이랑 이 대가리 없는 생물체는 뭐죠? <laughs> 기행종인가 얜? 안돼. 자, 그럼 이 대가리 없는 생물체랑 소를 한번 섞어볼까요? 대가리 없는 생물체와 소 만납니다. 뽀뽀 쪽쪽. <gasps> 이게 뭐야? 약간 슬라임 같이 생겼는데요? 슬라임 같이 생겼는데 이 친구 기억해 두겠습니다. 얘가 어떻게 커지는지. 아, 이거 좀 약간 징그럽긴 하네요, 모드가. 오, 쉣. 오, 쉣. 예매. 얘는 꼬부기야, 뭐야? 꼬부기들끼리 한번 진화시켜볼까? 그럼 점점 진화하려나? 같은 종끼리 여러분들 진화를 시키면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그럼 얘랑 너 일로 와봐. 꼬부기한테 네 짝을 찾아줄게. 이런 더러운 혼종들이랑 씨를 섞지 말라고. 일단 꼬부기, 꼬부기. 꼬부기, 꼬부기. 꼬부기들끼리 짝짝꿍. 오케이. 야, 꼬부기끼리 이렇게 섞으면은 이렇게 별탈 없이 이렇게 꼬부기가 똥똥으로 나오네요. 뭐야? 뭐가 나온 거야? 이게 뭐야 대체? <laughs> 아까 걔 아닙니까? 어디 갔어? 이 알 수 없는 생물체가 태어났걸랑요? 그럼 이 알 수 없는 생물체랑 대가리 없는 생물체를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가리가 있는데 제가 제 눈에 안 보이는 걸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둘이 짝짝꿍. 뭐가 태어나네요? 쉣, 이거 뭐야? 키위 맛 지우개가 완성됐습니다. <laughs> 키위 맛 지우개인데 이거? 죽었다. 약간 물속에 여러분들 사는 동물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이 세상을 보니까 이 모드는 여러분들 세상을 망치는 모드인 것 같습니다. <laughs> 밀만 있다면, 아 근데 내가 봤을 때 사람도 교배가 되지 않을까. 아 근데 뭔 저렇게 꺽다리들이 왜 이렇게 많죠? 막 대가리 없는 것들이랑 뭐 여러가지 생물체가 많이 생기는데, 제가 사실 말이죠 여러분들, 지금이 새벽 2시예요. 그래서 제가 큰 소리를 못 낸다 이거죠. 아시겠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근데 내가 이걸 왜 말하고 있는 거니? 고고야, 너 왜 말하니? 아무튼 예. 자, 이게 다 섞어봐. 젠장 이거 몰라 난. 이게 조합법이 조합법이래. 교배법이 있나봐. 이게 다 이게 되게 복잡한데, 아무튼 저는 이거를 말이죠, 이게 약간 진화론을 증명하는 그런 모드라고 써져 있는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뭘 하는 모드인지. 근데 잠깐만, 이 친구들 제가 설마 깨모드를 풀면 때릴까요? 공격성이 있는지 봅시다. 오, 의외로 착하게 생긴 애는 공격성이 없네요. 근데 이 거북이 친구가 저에게 점점 다가오는데요? 설마 때리려나? 지나가네요. 저한테 무관심하네. 한번 때려볼까요 그러면? 거북이를 때렸는데 가만히 있고요. 옆에 있는 친구가 뭐라 하네요. 둘이 친구 사이인가봐. 그럼 이 친구를 때려볼까요? 이 대가리 없는 친구는 아까부터 이게 최종형인가? 아, 이 대가리 없는 친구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일로 와봐 친구야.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대가리, 너 대가리, 너 대가리 일로 와봐. 너 대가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대가리랑 얘 아까 <clears throat> 뭐야? 똥 쌌어. 똥 쌌어. 똥 쌌어.
예, <clears throat> 모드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laughs> 제가 생각해도 오늘 모드는 좀 개 막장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버전도 1.6.4인데 여러분들 제가 출처 남겨드릴 테니까 거기 자료 찾아보시면은 1.7.10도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플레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1.7.10에 이 모드의 목적을 모르겠습니다. <laughs> 리뷰를 하다가 이렇게 황당한 적은 처음인데 이게 뭐하는 모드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진화로를 증명한 그런 모드인 것 같습니다. 뭐 밀을 통해서 모든 몬스터들이 교배가 가능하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플레이 해보시는 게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아시겠죠? 그럼 오늘 고고의 모드 리뷰 여기까지였고요. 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던. 너 말이야, 재밌게 봤다면 이 버튼 하나만 눌러줄래? 아니, 다른 건 바라지도 않아. 너가 재밌었다고 내 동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던가 아니면 댓글을 달아주던가 그러면 난 너무 좋지만 난 그런 거 안 바래, 알겠어? 이 버튼 하나면 돼. 그렇다고 두 번 누르지 마. 내가 잘못했어.